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한웅재입니다. 저는 지난 여름부터 시작된 한웅재 찬송가 3집 그대와 나의 노래 작업을 모두 마치고 지난 주말에 홍대 구름 아래 소극장에서 공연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공연 객석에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저와 함께 음악을 만들어갔던 뛰어난 뮤지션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공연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서론을 줄이고 이제 한웅재 찬송가 3집 그대와 나의 노래의 음악 소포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보여드리면 CD가 한 장 있고요. 그리고 USB에는 MP3 파일, 그리고 웨이브 파일, 그리고 전곡의 반주가 담겨 있습니다. 네. 음악 소포가 뭔지 설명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음악 소포는 간략하게 말해서 저와 제 음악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 사이의 직판입니다. 저는 이제 음반을 음악 소포를 통해서만 판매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추후에 다시 그 이야기 나눌 수 있겠네요. 메시지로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래에 보시면 메시지 보내실 수 있는 링크들 안내 남겨두었습니다. 선착순 30분께 <laughs> 제가 지난 공연 때 음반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사진으로 만든 엽서 세트를 나눠드렸어요. 그게 한 30세트 남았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 하다가 구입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 같겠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구입도 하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그리고 주변의 분들께 선물도 해주시고, 네, 그래주시면, 네, 그런 것들이 모여 모여서 저의 다음 음반이 되겠죠. 네, 이제 공연까지 했으니 저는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다음 음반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늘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렇게 음악 소포가 시작됨을 알려드립니다. 아울러서 온라인 서비스도 시작됩니다. 애플뮤직이나 멜론이나 스포티파이 등에서 한웅재 찬송가 3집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봄 되십시오.